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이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더트롯쇼 있는 날인데요. 오늘 또 임영웅님이 더트롯쇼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보내주셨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어느 방송이든 간에 우리 영웅님 노래 나오면은 기분 좋은데, 오늘은 왜 이 별, 이 더트롯쇼에 나왔는가 봤더니만은, 아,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지난번에 더트롯쇼에서 별책 부록 해서 실패는 없다, 새해 계획 백 퍼센트 성공할 것 같은 스타 뽑았는데, 당연히 <laughs> 임영웅, 장민호, 진해성, 양지원, 김희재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뭐 이 위, 삼 위, 사 위 부르고 마지막에 임영웅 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데, 이렇게 차트까지 알아봤는데 이렇게 나온 거죠. 임영웅 님이 나왔고, 우리 백향님께서 이렇게 정보를 주셨습니다. 보내온 정보는 이렇습니다. 닉네임 백향입니다. 더트롯쇼 별책 부록에서 실패는 없다, 새해 계획 백 퍼센트 성공할 것 같은 스타에 임영웅님이 일 위로 선정됐고, 이어서 선정된 오 위부터 이 위까지 노래하고 임영웅님이 일 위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르셨습니다. 출연에 의한 노래가 아니고 짜기, 짜집기 영상을 내보낸 것 같아요. 뭐 하긴 그동안에 우리 임영웅님이 더트롯쇼 한, 한 번도 못 나갔죠. 네, 언제 기회 있으면 나가겠지만, 네, 거기서 SBS 엠티비, SBS 엠티비에서 하는 더트롯쇼, 거기서 임영웅님이 네, 별책 부록 부분에서 일 위를 했다. 그래서 별나사가 에, 그 방송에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어디서 불렀던 별나사죠? 상당히 뒷배경이 멋있습니다. 그렇죠? 필요한 사람인지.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언제든지 들어도 재밌죠? 네, 그렇습니다. 저도 별나사는 진짜 불러도 불러도 지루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